그리고 욥기, 이게 지금 욥기 사십일 장이잖아요. 욥기 일 장에 가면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은 내 종 욥을 유의해 보았느냐 이렇게 했는데 사탄이 괜히 그럴 것 같습니까? 쳐보십시오 라고 도전해요. 그러니까 루시퍼가 하나님께 다, 다가갈 때 그러니까 두려움 없이 다가가고 자기 할 말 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도 경배를 요구할 만큼. 그렇죠? 그런데 마귀들은 다릅니다. 급이 달라요. 그러나 그 이 마귀를 지닌 자죠. 그가 멀리 떨어진 데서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가 달려와 그분께 경배하였습니다. 사탄은 경배를 요구했어요, 예수님께. 근데 마귀들이 들린 자는 예수님을 보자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귀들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당신이여 하면서 어, 경배하면서 이렇게 높입니다. 그리고 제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제가 하나님을 두고 당신께 탄원하오니 당신께서는 저를 심히 고통스럽게 하지 마소서 부탁합니다. 제발 저를 고통스럽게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빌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사탄과 이제 마귀들은 이런 차이들이 있는 거죠.